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가? 결혼은 흔히 두 사람이 함께 짓는 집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집은 단단한 벽돌만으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말 한마디가 기초가 되고 손길 하나가 기둥이 되며 존중의 눈빛이 창문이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 어딘가에 작은 금이 가고 틈이 벌어지면 그 사이로 바람이 스며듭니다. 처음엔 미풍처럼 스쳐가지만 메워지지 않으면 태풍이 됩니다. 많은 남편들은 그 바람을 아내의 배신이라고 부르지만 정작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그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왔는가? 아내가 바람을 피우는 이유는 단순히 한순간의 유혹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뿌리는 훨씬 깊고 넓습니다. 심리적 결핍, 부부간의 불균형, 그리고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사회적 환경적 요인까지. 그 이유는 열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정서적 결핍입니다. 하루 종일 아이와 씨름하다가 남편의 무심한 한마디에 눈물이 났던 어느 아내는 직장 동료의 짧은 위로가 큰 위로처럼 다가왔습니다. 정서적 공허는 작은 말 한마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둘째, 애정과 스킨십의 부족입니다. 손길과 눈빛은 사랑의 존재 증명입니다. 무심히 지나치는 하루가 쌓이면 사랑은 말라버리고 바람은 틈을 탑니다. 셋째, 자존감 회복 욕구입니다. 나는 아직도 매력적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다른 남자의 시선에서 찾으려 합니다. 넷째, 권태기와 지루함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은 때로 감옥이 되고 작은 변화의 갈망이 위험한 설렘을 불러옵니다. 다섯째, 보복 심리입니다. 남편의 외도나 무책임은 깊은 흉터를 남기고 어떤 아내는 그 상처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도 할 수 있어. 사랑이 아니라 분노가 부른 선택입니다. 여섯째, 사회적 환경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가족과 이웃이 전부였지만 지금은 직장 동호회, 에스엔에스까지 끝없이 확장됩니다. 관계의 문이 많아진 만큼 유혹의 문도 많아졌습니다. 일곱째, 경제적 독립입니다. 경제력이 있는 여성은 더 이상 가정에만 묶이지 않습니다. 나는 혼자서도 살 수 있다는 힘은 때로 나는 다르게 살 수도 있다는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여덟째, 성적 욕구 불일치입니다. 성적 균형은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 관계의 온도입니다. 이 온도가 맞지 않으면 틈은 자연스레 생깁니다. 아홉째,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중년의 위기 속에서